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의정부시에서는요, 인구의 날 기념식이 개최됐다고 합니다.
Hey, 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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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really give a damn.
의정부시는 인구 문제에 대한 시민의 이해와 관심 제고를 위해 칠월 십일일 오후 두 시 신세계백화점 의정부점 팔 층 문화홀에서 인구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세계 인구의 날은 지난 인구 문제를 논의를 위해 국제연합개발계획이 지정한 날로 우리나라는 인구 구조 불균형이 초래할 정치, 경제, 사회적 파-, 파급 영향에 대한 국민의 이해와 관심을 높이기 위해 이천십이 년 인구의 날을 제정하여 올해 칠 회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의정부시가 개최하는 인구의 날 기념식은 올해가 처음으로 아이가 미래, 가족이 행복을 주제로 기념식 및 풍요로운 문화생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개그 콘서트의 정경미, 김경아가 직접 출산과 육아를 하면서 느낀 점을 코미디쇼로 재밌게 풀어낸 투맘쇼를 신한대학교 원형극장에서 공연할 예정입니다. 함께 웃고 즐기는 축제 분위기 속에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 육아의 고단함과 보람을 다양하게 느끼고 싶은 시민들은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행사는 각 동 주민센터에서 의정부시 기획예산과에 문의하면 됩니다.
Hey, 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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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really give a damn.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